안녕하세요. 오늘의 요리는 카레 볶음밥입니다. 재료는 맛술, 올리고당, 양조간장, 식용유, 물, 후춧가루, 새우, 현미밥, 카레가루, 새송이버섯, 양파입니다. 냉동새우에 미지근한 물을 부어주고 5분 이상 해동시켜줍니다. 양념을 만들어줍니다. 카레가루 2작은술 넣어줍니다. 미지근한 물 3작은술 넣어줍니다. 양조간장 2분의 1 작은술 넣어줍니다. 올리고당 2분의 1 작은술 넣어줍니다. 잘 섞어줍니다. 양파를 0.5, 0.5cm 간격으로 썰어줍니다. 버섯의 밑동을 제거해주고 양파와 비슷한 크기로 썰어줍니다. 새우를 체에 걸러준 뒤 키친타월을 깔고 물기를 제거해줍니다.
물기가 제거된 새우에 맛술 1큰술과 후춧가루 약간 뿌려준 뒤 잘 버무려 줍니다. 새우를 반으로 저민 뒤 내장을 제거해 줍니다. 팬을 달궈준 뒤 식용유 1작은술 둘러줍니다. 양파를 넣어준 뒤 중불에 2분간 볶아줍니다. 새우를 넣어준 뒤 1분 30초간 볶아줍니다. 버섯을 넣어준 뒤 2분간 볶아줍니다.
가스불을 꺼준 뒤 밥을 넣고 켜줍니다. 양념을 넣고 잘 섞어준 뒤 가스불을 켜고 중약불에 1분간 볶아줍니다. 다 볶은 밥을 그릇에 덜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